테니스.
앞으로는 아예 테니스를 모르시는 분들을 위해서 컨텐츠를 제작을 할 건데, 당연히 라켓이 있어야 테니스를 치겠죠. 그래서 오늘은 지금 라켓을 사러 가고 있습니다. 일단 요새 테니스가 엄청 붐이어서 원하시는 라켓이 없을 수도 있어요. 없고 재고가 엄청 없다고 하더라고요.
I don't think that my head's on straight. Gotta flip it and grip it and go and get an x-ray. What's wrong with me? I just feel weight pushing on my chest and it squeezes till I suffocate. Better change my mindset,
보통 테니스 메트로나 테니스 스퀘어 이렇게 검색을 하시고 가면 돼요. 가시면 되고, 그쪽 가면은 이제 막 가구거리 막 이런 것처럼 테니스 이제 상점들이 이렇게 막 쭉 모여 있습니다.
자, 보세요. 자, 이게 어제 구매한 제 동생 라켓인데요. 화려하죠, 지금. 엄청 화려한 라켓이고 요새 인기가 좀 많다고 해요, 이 라켓이. 일단 초보자분들, 이제 테니스를 한두 달밖에 안 치셨거나 게임의 경험이 거의 없으시고 레슨만 어느 정도 조금 해보신 분들은 처음에 이제 고려하셔야 될 건 이 디자인이에요. 나한테 맞는 색깔, 디자인을 일단 고르시는 게 중요하고요. 그 다음 두 번째는 라켓 무게입니다. 자, 무게 같은 경우에는 이제 남성분들 같은 경우, 남성분들은 한 270, 80 정도에서 310g 정도 사이를 구매하시면 되고, 여성분들은 한 250에서 한 80g 정도 사이를 구매를 하시면 될 것 같은데, 요새는 복식 경기를 보통 많이 하셔서 나한테 막 오버사이즈, overweight를 이렇게 굳이 구매하실 필요는 없어요. 예. 그러니까 조금 가볍더라도 내가 휘두르기 편한 그런 라켓을 사용하시면 될 것 같고, 그 다음 세 번째 같은 경우에는 이 헤드 사이즈입니다. 제 라켓이랑 일단 비교를 해서 설명을 드릴게요. 자, 이 헤드 사이즈 같은 경우에는 자, 이 제 거랑 이 동생 라켓이랑 보면 헤드 사이즈가 좀 눈에 띄게 차이가 나죠. 사실 칠 때 엄청 큰 차이는 처음에 못 느끼실 것 같은데, 이 넓은 라켓 같은 경우에는 sweet spot, 딱 정중앙에 공이 맞지 않아도 약간 비껴 맞아도 공이 어느 정도는 나가는 느낌이 들어요. 자, 근데 제 라켓 같은 경우에는 이 sweet spot에 정확하게 맞지 않고 조금만 비껴 맞아도 공이 정말 안 나갑니다. 예. 그래서 아직 가운데 맞추는 이 sweet spot에 맞추는 능력이 부족하신 우리 테린이 분들께서는 좀 100 사이즈 이상, 최소 100 사이즈 이상 라켓을 구매하시는 거를 추천드리고요. 나중에 내가 조금 실력이 좀 된다, 임팩트가 많이 좋아졌다 그러면은 헤드가 조금 작은 라켓을 사용하셔도 될 것 같아요. 이거 외에도 사실 엄청 많습니다. 뭐 스트링 패턴이나 그 다음에 이 헤드 그 라켓 프레임이나 이런 스트링의 종류, 텐션, 여러 가지 변수가 있지만 일단 초보자들 같은 경우에는 이 정도 내용을 가지고만 이제 라켓을 구매하셔도 될 것 같고요. 브랜드도 이제 자기가 원하시는 브랜드를 사용하시면 될 것 같아요. 자, 그 다음 이제 상급자용. 중상급자는 이제 게임을 어느 정도 진행을 해보셨을 거예요. 저는 두 가지 정도로 나눠진다고 생각합니다. 첫 번째는 내 장점을 더 극대화시킬 것인가, 아니면 약점을 보완할 것인가. 예를 들어서 내가 스트로크나 서브나 이런 게 너무 좋고 네트 플레이가 엄청 안 좋아요. 네트 플레이라 하면 이런 발리 같은 기술, 네트 앞에서 하는 기술인데 거기에 해당되는 사항이 저거든요. 저는 스트로크는 조금 그래도 자신 있다고 생각하는데 앞에서 하는 이 네트 플레이가 잘 안 돼요. 그래서 저도 지금 이 헤드가 너무 작고, 그리고 스트링 패턴 같은 경우에도 16, 19를 쓰고 있는데 이걸 오픈 패턴이라고 하죠. 그래서 다음에 라켓을 바꿀 때는 조금 헤드가 조금 넓고, 지금 97 사이즈인데 한 100 사이즈 정도로 늘리고 싶고, 그 다음에 패턴도 웬만하면 덴스 패턴, 좀 라켓에 공이 오래 머무를 수 있는 그런 덴스 패턴을 구매하려고 하고 있습니다. 예. 또는 나는 이런 라켓을 쓰고 발리가 너무 안 좋은데, 난 단식만 할 거야. 복식을 그렇게 즐겨하지 않아. 그러면은 이런 라켓을 계속 사용하셔도 됩니다. 예. 그거는 이제 본인이 어떤 경기를 많이 즐겨하고 내가 어떤 스타일을 유지를 하고 싶으신지, 그거에 따라서 이제 결정을 해주시면 될 것 같고요. 혹시 제가 오늘 알려드리지 않은 것 중에서 이제 궁금하신 점이 있으시다면 댓글로 남겨주시면, 제가 스트링이나 이런 라켓 전문가는 아니라서 조금 설명이 미흡할 수는 있지만 아는 선에서 한번 답변을 최대한 드려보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테니스.
Living life every day, late at night, not okay. All I want, and I pray.